아, 아, 그만둬, 살려줘.
야, 죽다 일로 와, 너!
어, 아, 그만해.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와, 죽다, 죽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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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야, 안 나와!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야? 아, 도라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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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도라에몽 막, 어, 뚱뚱이가 막 쫓아오고 막, 어, 도라에몽 막, 어, 뚱뚱이가 막 쥐어잡고 뜯기고 가리키고 나를 막 죽이려고 그러고 막, 어.
아, 제발 그만 찡찡거려라.
아이, 도라에몽, 내 말 좀 들어봐.
알겠어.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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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뭘 만들어 달라고 했지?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어.
뚱뚱이가 이제 집까지 쳐들어올라 그러는 거 맞지?
아, 아, 그걸 어떻게 알았지? 역시, 역시 도라에몽인가? 아,
아, 여기서 다 들리거든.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도라에몽, 아, 그 맨날 집까지 쳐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어, 집에, 어, 함정 같은 거 하나만 만들어주라. 아.
아, 알겠다, 알겠어.
자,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피이로 투명 비밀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번과는 조금 다른 투명 비밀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비밀이라고 하기에는, 음, 자기가 진짜 투명하게 보여요. 진짜 투명하게 보이고, 네, 그리고 오픈하고 닫을 수도 있는 그런 비밀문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자, 이제 설명 한번 바로 들어가 봅시다. Let's go! 자, 처음에는, 자, 이렇게 가로 다섯 칸, 세로 두 칸, 높이 두 칸을 이렇게 파주셔야 되는데요. 자, 가로로, 자, 이렇게 다섯 칸, 그리고 세로로 두 칸을 파시고, 높이로 두 칸을 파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보기 쉽게, 자, 이렇게 해놨으니까, 자, 여러분들도 자, 잠시 일시정지 화면을 해놓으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필요한 아이템들을 설명시켜 드릴 건데, 자, 처음에 필요한 아이템은 command block, redstone 횃불, redstone 탐지기, 그리고 파, 레, 그, redstone, 석영블럭, 석영판, 손잡이, redstone 횃불. 자, 그리고 이 노란색 양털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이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뭐 그다지 끈, 꺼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볼까요? 자, 처음에 command block. 아, 참, command block을 소환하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command block은 일 점 영 점 오 버전 이상만 가능합니다. 자, command block을 소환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슬래시 give를 치시고 점프하신 다음에 골뱅이 P를 쳐주세요. 그 다음에 command, 자, 이렇게 command하고 다, 다 이제 아래표를 쳐주시고 블럭 블록, 아이고 오씨케이를 쳐야 되는데, 자, 블록을 자, 이렇게 쳐주시면은 command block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아유, 잠시만요. 어유, 너무 더워. 선풍기 킬래. 자, 자, 이렇게 command block을 소환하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영상 소개란에 같이 올려드리니까 그걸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command block을 하나 뽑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오셔서 여기 아래쪽 양쪽 끝부분에 자, 이렇게 command block 두 개를 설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왼쪽 오른쪽 command block이 두 개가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command block을 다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어이구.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옆쪽으로 돌아와서 redstone 탐지기를 자, 이, 이 방향으로, 자, redstone 탐지기 끝머리가, 자, 이렇게 끝머리가 오른쪽 command block을 향하도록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엔 redstone을 두시고, 자, 그리고 맨 왼쪽에다가 redstone 횃불을, 자, 이렇게, 자, 저처럼 이걸 꾹 누른 상태에서, 자, 이 꾹 누른 상태에서 redstone 횃불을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자, 그럼 redstone 횃불이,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저처럼 하셨으면, 자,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걸 꾹 누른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redstone, redstone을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redstone을. 자, 그 다음에 석영 블럭으로, 석영 블럭으로 똑같이 이렇게 눌러주고, 자, 그 위에다가 이렇게 레, 석영 블럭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손잡이를, 자, 이렇게 저희가 서, 설치한 석영 블럭의 앞쪽, 뒤쪽에다가 다 설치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석영 블럭을 이 위로 한 칸, 두 칸, 세 칸을 위로 쌓아주세요. 자, 여기는 한 칸, 두 칸, 세 칸은 무조건 꼭 지켜주세요. 자, 그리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하나, 둘, 자, 이렇게 셋, 네 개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게 바로 문틈이에요. 자, 이렇게 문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셨다, 잘 따라오셨다면 저와 똑같은 반응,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레드, 여기다가 석영 블럭을 설치해 보세요. 한번. 자, 이렇게 설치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redstone이 깜빡깜빡거리다 꺼질 텐데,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렇게 깜빡깜빡 꺼지다가 꺼져야지. 자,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만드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야 되는 건 아니고요. 원래 그냥 잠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석영판을 이쪽 위에다가 하나, 둘, 세 개를 설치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설치해 주시면, 자, 이렇게 거의 밑작업은 자, 이렇게 끝났네요. 자, 이제 command block만 입력해 줄 일만 남았는데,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간단하니까, 오늘은 정말 간단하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설명 잘 따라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삼 곱하기 삼의 네모난 칸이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위에다가 이렇게 끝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자기가 블럭을 하나 설치해 주세요. 자, 여기, 여기 블럭이 무슨 뭐를 위해서 있냐면, 자, 저희가 여기서 위치를, 이 위치를 저희가 알아야 돼요. 자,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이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 위치부터 알아볼까요? 자, 여기 위치를 알아보는 방법은, 자, 이 컴, 이거를 노란색 양털 다시 부시고, 자, 노란색 양털이 있던 곳에 그대로 올라가 주세요. 자, 이렇게 노란색 양털이 있던 곳이잖아요, 여기가. 자, 여기 위에 그대로 쓰셔서, 자, 여기서 명령을 하나 쳐줄 거예요. 자, 슬래시 티피 점프 물결표 점프 물결표 점프 물결표. 자, 이렇게 명령을 쳐주시면은, 자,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자, 저희의 좌표가 뜨게 돼요. 자, 일, 사, 육. 자, 이렇게 마이너스 일, 사, 육이 뜨게 됩니다. 자, 이 좌표를, 자, 저랑 여러분들이랑은 좌표가 달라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좌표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저의 유튜브 댓글에 남기셔도 되고 딴 곳에다 써놓으셔도 됩니다. 이 좌표를 기억해 주세요. 자, 이게 첫 번째 좌표. 자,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좌표를 한번 볼까요? 자, 이 두 번째 좌표는 이곳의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 자, 여기 아래다가 노란색 블럭을 하나 더 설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블럭은 다시 부셔주시고, 자, 한 칸 위에 있는 블럭은 또 부셔주세요. 위치를 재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라오셔서, 자, 여기서 똑같이 아까랑, 자, 똑같이, 자, 어이구, 자, 아까랑 똑같은 명령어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명령어를 t, 슬래시 티피 점프 슬래시 점프 물결표 점프 물결표 점프 물결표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좌표가 뜨게 됩니다. 자, 이 좌표 또한 기억해 주세요. 이걸 두 번째 좌표라고 칠게요, 여러분. 아까 첫 번째 좌표랑 두 번째 좌표 있죠? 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제 유튜브 댓글창에 쓰셔놔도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셔서, 자, 이렇게 노란색 양털은 다시 부셔주시고 석영 블럭을 다시 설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command block을 드디어 이용할 차례가 왔는데, 자, 여러분들 command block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쉽고, 쉬, 정말 쉬워요. 제 영상만 잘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정말 쉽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잘 따라주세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왼쪽에 있는 command block을 여시고, 자, 여기서 명령어를 입력해 줄 거예요. 자, 처음에 명령어를, 자, fill, F I L L, F I L L 입력해 주시고, 자, 여기서 점프 한번 해주신 다음에 저희가 처음에 아까 첫 번째 말한 좌표 있잖아요. 그 좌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사, 육 이거죠. 자, 첫 번째 좌표를 입력해 주셨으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좌표를 연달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점프 한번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그리고 점프 육, 육. 자, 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육, 육이었죠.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좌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점프 한번 더 하시고, 자, 여기서 bed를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점프 한 번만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맨 끝부분에 점프 한번 하시고 bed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유, 아유, 목이 자꾸 매네. 자, 이렇게 가-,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명령어 창을 이렇게 꺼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쪽 command block은 완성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command block에서, 자, 아까랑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이 파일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마이너스 일, 사, 육 이렇게 첫 번째 command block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아, 첫 번째 좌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두 번째 좌표를 입력해 주세요. 어, 제가, 내가 이거 잘못했네. 점프를 자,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안 썼네. 자, 이렇게 좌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점프 한번 더 하시고, 이번엔 bed가 아니라 air를 입력해 주세요. A I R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똑같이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입력하셨으면 X 버튼 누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자, 첫 번째랑 끝부분에 있는, 아, 이렇게 끝부분에 있는 자, 이 명령어만 다르지 똑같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를 당겨 볼게요. 자, 레버를 당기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블럭이, 자, 이렇게 엄청나, 어, 뭐라 해야 되지? 아, 이렇게 투명 비밀문이 생기는데, 자, 이렇게 아래쪽을 다 막아볼게요. 자, 이렇게 막고, 저게 가지지 않습니다. 자, 이걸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자, 이렇게 블럭을, 자, 이렇게 다시 레버를, 자, 이렇게 내리고, 자, 이렇게 블럭을, 자, 레버를 올리고, 올리면은, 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만, 내리면은, 자, 이렇게 들어갈, 들어갈 수 없는, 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pe 투명 블럭문이 완성됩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방금 일어나서 발음이 계속 꼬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투명 비밀 블럭문이 완성이 됐네요. 자, 여기서 여러분, 자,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완성시켜줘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끝내줘도 돼요, 여러분. 자, 여기서 근데 만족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봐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이렇게 투명 블럭문이 있는데, 자, 이렇게 부실 수 있어요. 사실 이 투명 블럭문을, 자, 이렇게 투명 블럭문을 부셔, 부셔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여기서 어, 이 쥐늑대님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부실 수 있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혹시나 렉이 걸리실까봐 제가 안 알려드린 사실이 있어요. 자, 일단은 다시 이렇게 레버를 올리고, 자, 여기서 끝내셔도 됩니다. 이거는 렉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핸드폰이 조금 성능이 좋으신 분들만 사용해주세요. 자, 아주 간단하게 이 command block을 블록 유형을 impulse에서 반복으로 바꿔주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블럭을 당겨주시면은, 자, 이렇게 들어갈 수 없고, 이렇게 때려도, 이렇게 이렇게 부셔도 부셔도 들어갈 수 없는, 자, 이렇게 부셔도 들어갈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부셔도 들어갈 수 없는 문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이거는 렉이 조금 심하기 때문에 뭐 사용을 뭐 그다지 안 해주셨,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요. 자, 이렇게 혹시나 이 방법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왼쪽 위에 이렇게 계속 명령어가 뜰 텐데 이 명령어를 어, 안 뜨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명령어가 안 뜨게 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명령어 창을 키시고 슬래시 게임 룰을 쳐주세요. 슬래시 gamerule G A M E R U L E. 자, 이렇게. 그리고 점프 한번 하시고 command block output. 자, 이렇게 command block output C O M M A N T B L O C K O U T P U T. 자, 이렇게 아웃풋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프 한번 하시고 false F A L S E. 자, 이렇게 F A L S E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자, 게임 규칙이, 네, 제가 잘못 입력했네요. 자, 자, 확실한 명령 F A L S E gamerule command block output. 자, 이렇게 오라 게임 어, 오라 오라리우 어, 오라리우 왜 안 되지? Game rule command block output false. 어, 맞는데 왜 안 될까요? 어, 왜 안 될까요? 어, 네, 아무튼 이거는 제가 영상 소개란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상황극으로 넘어가 보시죠. Let's go!
음, 좋았어. 이것만 있으면 퉁퉁이를 함정에 빠뜨릴 수 있겠구만. 좋았어. 그럼 여기서 한번 퉁퉁이를 불러봐야겠다. 아, 마침 저기 있구만. 야, 이 돼지야! 뭐? 뭐라고 이 녀석이! 야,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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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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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좋았어. 이거를 꾹 누르면 핫! <laughs> 야, 이 돼지야, 들어와봐라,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이 녀석이, 어!
<laughs> 아, 좋았어. 쥐늑대 유튜브상 처음으로 복수를 성공했다. 아, 나이스!